도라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예. 네. <laughs> 아니, 이 아저씨가.
반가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공격 시작까지 30초.
도른별로 조건에 저거 나 화동이야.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어디 돼지 멱다는 소리야.
5, 4, 3,
이거.
돼지 멱다는 소리야.
2, 1.
돼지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계속 움직여. 치료가 필요해. 치유가 필요해. 화물이 이동 중이야.
어디 돼지 멱다는 소리야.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바짝 태워주지.
뒤는 나한테 맡겨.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이거나 먹어라. 치유가 필요해. 다들 뭐 하는 거야? 화물 옮겨야 할 거 아니야. 화물 확보해. 이리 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별거 아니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시간 딱 맞춰.
와, 이 아저씨 존나 세.
옆에 짱세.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화물 접수했고 이제 움직인다.
경계 도달했습니다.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야.
16. 어, 나? 나 이거 올라가려던 거. 어, 실패했어.
날 치료해.
화물을 확보 중이다. 진. 나의 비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화물을 차지했다. 어서 움직여.
어허.
바짝 태워주.
와, 디바, 씨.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누가 화물 좀 옮기지?
우리 애쉬 뭐해?
치료제 투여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 다들 뭐 하는 거야? 화물을 옮겨야 할 거 아니야.
화물을 확보했다. 어서 움직이자고.
바짝 태워주지.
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화를 내지.
어, 초월뺀.
치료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조용히.
아니, 이걸 산다고?
ده هيكون مؤلم.
화물을 차지해. 어서 움직여.
훨씬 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솔저 때문에 내가 죽었어. 아, 지금. 솔저 보고 성공 썼는데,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성공, 이거.
치료가 필요해. 날 치료해줘.
아, 구르기.
Personne ne chasse mon visage. 궁극기 충전 중이야.
놈들을
어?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반갑군.
치료제 투여했다. 엄살 부리지 마. 얘는 나한테 맡겨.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기분 최고야.
치유 증폭.
冻住，不许走！
엄살 부리지 마.
반가워.
훨씬 나. 가벼운 부상이다. 넌
화물이 움직이고 있다.
필요해.
와, 뛰어가지고 이거를 화물 밀게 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너무.